7절 한 절 말씀이니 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아벨, 에녹, 그리고 세 번째 오늘은 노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아벨은 자기의 생명을 드리는 예배로 믿음을 증명했고, 에녹은 자기의 생애를 드린 동행으로 믿음을 증명했습니다. 세 번째 노아는 무엇으로 자기의 믿음을 증명했는지 오늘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노아 하면 노아 홍수, 노아 방주가 먼저 떠오릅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세상을 심판한 그 홍수 심판 속에서도 방주에 타서 생명을 구원했습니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셨습니까? 도대체 노아는 왜 방주에 타게 되었을까? 노아는 어떻게 해서 방주에 타게 되었을까요? 15년 전에 개봉한 2012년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2004년 인도네시아를 휩쓸어 16만 명이나 목숨을 앗아간 쓰나미를 모티브로 해서 만든 영화인데, 2012년에 이런 쓰나미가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서 세상이 온통 물바다가 되고 지구가 멸망한다는 가정하에 전 세계의 정치가들과 과학자들이 모여서 성경에 나오는 노아 방주와 같은 엄청나게 큰 배를 만든 것입니다. 배를 엄청나게 크게 만들어도 그게 탈 사람은 정해져 있는데 40만 명만 탈 수 있습니다. 대구 북구의 인구가 47만 명인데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탄다 싶지만 전 세계 인구가 60억 명인데 그 중에 40만 명이면 0.001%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주 작은 숫자죠. 그렇다면 그 배에 누가 탔을까요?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주 우월한 유전자를 가진 사람. 쉽게 말하면 아주 똑똑한 사람들, 남들보다 잘난 사람들 탈 수 있었고요. 두 번째는 아무리 잘나고 똑똑하다 할지라도 탑승료를 지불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탑승료가 10억 유로인데 한화로 하면은 1조 4천억 원입니다. 그 돈을 내야지 배에 탈 수 있었습니다. 근데 성경에 노아의 방주에 탄 사람, 노아는 어떻게 해서 방주에 탈 수 있었을까요?
창세기 6장 8절에 보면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말하면 다 해결되는데 전 세계 수많은 사람 중에 왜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은혜를 베푸셨을까요? 그냥 뺑뺑이 돌려서 딱 찍었는데 노아가 나온 걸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왜 노아에게만 임한 걸까요? 저는 성경을 보면서 그 단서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노아에게는 세 아들이 있습니다. 셈과 함과 야벳인데 창세기 5장 32절에 보면 노아가 이 세 아들을 500세가 되어서 500살이 되어서 낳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500살 때 아들을 낳았다는 말은 그 이전에는 결혼을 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왜 노아는 500살이 될 때까지 결혼하지 않았을까요? 창세기 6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겠다고 작정하신 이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땅에 죄악이 관영했기 때문입니다. 죄악의 실상을 한 가지를 언급하는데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들을 아내로 삼는지라. 그러니까 땅에 가득한 죄악이 바로 성적인 타락이었습니다. 그런데 노아는 500살이 될 때까지 결혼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세상의 흐름에 동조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증조 할아버지가 므두셀라인데 므두셀라가 노아 때까지 살아 있었거든요. 그 를 통하여서 므두셀라의 아버지 에녹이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는지 아마 듣고 자랐을 것입니다. 그래서 노아는 이 시대를 본받지 않고 의로운 삶을 살아갔는데 하나님께서 홍수로 심판할 거니 너는 방주를 만들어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홍수와 방주 이야기는 성경에서 가장 유명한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처음 들은 노아에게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믿기 힘든 말씀이었습니다. 최근에는 이상기후로 인해서 집중호우와 같은 자연재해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얼마나 홍수가 많이 발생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비가 많이 쏟아져서 온 세상이 물에 잠긴다? 조금은 이해가 됩니다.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노아 때에는 한 번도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2장 6절에 보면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아 홍수 이전에는 하늘에서 비가 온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홍수가 뭔지 노아는 도저히 이해할 길이 없습니다. 그리고 노아는 방주도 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방주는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그 배의 길이가 135m, 그러니까 축구장보다도 30m가 더 깁니다. 그리고 배의 넓이는 23m, 높이는 14m, 그러니까 한 5층 정도 되는 빌딩 규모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만큼 큰 배를 지을 나무를 노아는 구해야 했고요. 그리고 그 안팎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을 발라야 합니다. 그러니까 축구장의 한 5배 정도, 축구장 5배 정도를 뒤덮청을 구해야 했습니다. 얼마 정도 걸렸을까요? 나무를 구해서 배를 만들고 안팎으로 바르고, 노아가 방주를 만드는 데 걸린 시간이 얼마였을까요? 120년입니다. 120년. 120년 동안 방주를 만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뭐 이래 하나님 고생시키시냐. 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 방주 떡 만들어주고 타라 그러면 될 건데 왜 고생시켰을까요? 노아가 만든 방주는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죄악으로 달려가고 있는 세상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곧 심판이 있을 거니 돌이키라고 경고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노아 시대의 사람은 그걸 보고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욕했을 겁니다. 저거 미쳤다, 저거. 저거 정신 이상자다, 저거. 120년 동안 노아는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과연 여러분 노아의 입장에 한번 되어 보십시오. 여러분, 노아가 만들었겠습니까? 120년 동안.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할 거다 하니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겠죠. 그런데 120년 동안 그 믿음을 지켜간다는 것이 쉽겠습니까? 사람들은 옆에서 다 욕합니다. 다 잘한다 말해주는 사람 없고요. 누구 하나 손 하나 없습니다. 120년 동안이나 몸도 지치고 마음도 힘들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노아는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순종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도대체 노아가 끝까지 순종할 수 있도록 만든 동력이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화면을 보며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무엇으로요? 무엇으로요? 경외함으로. 노아가 120년 동안 순종해서 방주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만들었던 동력은 하나님을 경외함입니다. 어제 새벽에 우리는 하나님과 일생을 동행한, 아니 300년을 동행한 에녹을 살펴보았습니다. 에녹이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자기의 생각도 내려놓고 자기의 계획도 내려놓고 그래서 힘들 거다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가 부르는 찬양처럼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과 함께 즐거움으로 동행하는 날들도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노아의 120년 동안의 순종은 어땠을까요? 그 120년 동안 순종하는 그 삶은 즐거움으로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경외함이 있어야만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해되고 내 수준에 납득이 되고 내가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라면, 그 정도 수준의 순종이라면 아멘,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충분히. 그런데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납득이 안 돼요. 내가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그걸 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걸 순종, 경외함입니다. 노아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순종했습니다. 오늘날 우리 현대 기독교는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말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친밀해라라는 말을 더 많이 합니다. 사실 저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품어주시고 하나님은 다정하시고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이런 하나님과 동행하시며 더 친밀함을 누리십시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친밀하신 분만이 아니라 의외의 하나님으로, 전혀 예상치 못한 하나님으로 나타나실 때도 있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내 친구다, 너는 내 친구다, 내 벗이다 라고 말할 정도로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렸던 한 사람이 있죠. 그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네가 100세에 낳은 아들 이삭을 내게 제물로 바쳐라.
왜 그래야 되는지 설명해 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냥 바쳐라 명령하셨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입장이 되어 보십시오. 아들을 바치기 전에 내가 먼저 죽을 것 같지 않습니까? 왜 바쳐야 합니까? 따지고 싶기도 하고, 하나님은 이런 분이 아니잖아요. 줬다가 뺐다니 너무 치사한 거 아닙니까? 불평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나님 안 됩니다. 나 못합니다. 핑계댈 이유가 정말 많이 있었지만 아브라함은 그 다음 날 아침 일찍 일어나 이삭을 데리고 떠났습니다. 모리아 이삭을 묶고 칼을 들어 내리치려는 순간 하나님께서 다급하마 아브라함아 부르시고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아이에게 손대지 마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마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나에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나를 어떻게 하는 줄 알았다고 하셨죠? 경외하는 줄 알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 아브라함의 믿음은 친밀함이 아니라 경외함입니다. 시편 25편 14절 말씀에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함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상이요 선물입니다. J.I. 패커 목사님은 이런 말을 하셨어요. 현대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을 편안한 옆집 할아버지로 만들어 버렸다. 그러니까 현대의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생각하면 그냥 옆집 할아버지예요. 그러니까 내 할아버지도 아니고 옆집에 사는 할아버지. 그냥 보면 한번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그 정도 수준의 하나님으로 만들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너무 쉽게 대하고 하나님을 가볍게 여긴다는 의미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친밀한 것만큼 하나님을 경외하시기 바랍니다. 요셉과 약혼한 마리아에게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가 찾아와서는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얘기를 한 거예요. 아직 네가 하나님의 아들을 아니, 저는 결혼도 안 했어요. 남자도 몰라요. 그런데 임신하다니 말이 되는 소리를 좀 하세요. 설령 그런 말대로 된다고 할지라도 절대로 그 일이 나에게 일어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결혼도 안 한 처녀가 아이를 임신했다? 그러면 그 당시 법으로 돌에 맞아 죽어야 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하리라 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마리아는 어떻게 반응했는지 누가복음 1장 38절에 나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하신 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리고 나는 그 하나님의 종입니다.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으니 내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노아는 120년 동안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방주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만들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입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욕해도 왕따를 당하면서도 끝까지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경외함으로 순종한 모세에게, 노아에게 입니다. 홍수 심판 속에서도 노아와 노아의 아내 그리고 노아의 세 며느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저는 어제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노아가 과연 자기 아들들에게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실 거다, 그러니 이 배에 타야 된다. 너도 이 배를 만드는 일에 좀 도와줘야 된다. 도대체 어떻게 설명을 했을까요? 자기도 한 번도 건데 그냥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거 듣고 그걸 어떻게 자기 아들들에게 설득시켰을까요? 아들들이 그 얘기를 듣고 과연 믿었을까요? 아들들도 세상 사람들처럼 아버지 좀 미친 거 아니야? 이상하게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가 방주에 탈 때 아들들과 며느리들도 다 함께 탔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120년 동안 아들들은 노아가 묵묵히 꿋꿋이 방주를 만드는 것을 지켜보았기 때문입니다.
120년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그의 삶을 지켜보고, 말하는 거는 내가 못 믿겠는데 근데 아버지가 저렇게 살아가는 걸 보니 아, 진짜 하나님이 계신 거 맞나? 하나님이 진짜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심판하실 거 맞나? 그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노아의 아들들은 아버지를 따라서 방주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홍수가 시작되었고 온 세상이 물에 잠겼죠. 방주는 1년 넘게 물에 떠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1년 넘게 방주가 물에 떠 있었습니다. 가라앉지 않고. 이 말은요, 노아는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다는 뜻입니다. 꼼꼼하게 꼼꼼하게 안팎을 역청으로 다 칠해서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순종한 것입니다. 노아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순종함으로 자기도 구원했고 자기 아내도 구원했고 자기 아들들과 며느리들도 구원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노아의 시대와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때가 점점 가까이 오는데 사람들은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고 일상을 살아가는데 바빠서 마지막이 가까웠다는 소식을 전혀 듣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시대에 노아와 같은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사람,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저 사람 미친 것 같아, 저 정신 이상자 같아, 저 진짜 뭐 이상한 거 아니야? 라고 손가락질을 당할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믿으시죠? 그러니까 이 새벽에 이 자리에 오신 거죠. 예수님께서 첫 번째 이 땅에 2000년 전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음을 믿으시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내가 다시 올 것이다 약속하신 재림의 약속을 여러분 믿으시죠? 그렇다면 여러분, 노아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며 순종할 수 있습니다. 노아는 방주를 만들었지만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집을 세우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그 말대로 순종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바람이 불고 비가 내려 홍수가 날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아니할 것이다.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철저히 순종해서 1년 동안 물 위에 떠 있어도 그 배가 가라앉지 않게 되었던 것처럼, 성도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의 집을 홍수가 나도 무너지고 흔들리지 않을 견고한 믿음의 집으로 세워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떻게 이 말씀 다 순종합니까, 목사님? 뭘 순종할까요? 성도 여러분, 1년에 딱 한 말씀만 순종하십시오. 하루에 하나도 많고요. 한 달에 하나도 많고요. 여러분, 1년에 딱 하나만 순종하십시오. 여러분, 1년에 딱 한 말씀, 내가 이 말씀만 내가 1년 동안 한번 순종해 보겠다 생각하시고 해보십시오. 1년에 한 개, 10년에 10개, 20년에 20개. 20년, 30년 동안 20개, 30개를 순종해서 그 순종의 삶을 살아간다면 제가 장담하건대 여러분의 삶은 180도 변화될 것입니다. 변화될 것입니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노아가 120년 동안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방주를 만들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것처럼 우리의 남은 인생, 120년은 안 남았을 겁니다. 남은 인생, 그게 5년일지 10년일지 20년일지 50년일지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함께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고 서는 것 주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